어, 저희 지금 호텔에 짐 맡기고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요. 여기 딘타이펑 있어요. 호텔 근처에 있는 큰 쇼핑몰에 지하에 대기 신청했는데 <laughs> 보이시죠? 판교점이에요. 저희 대만입니다. 판, 판교 아니에요.
네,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얼마나 기다렸죠?
한 시간이에요.
어, 한 시간 정도 기다려가지고 드디어 내부에 들어왔는데 어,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지루했어요. 오이무침이에요. 단무지랑 김치 대신으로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타이완 비어고요. 십팔 일이라고 앞에 적혀 있었던 비어인데 이게 생맥주예요. 드래프트 비어인데 병 하나에 육천팔백 원 정도, 그러니까 약 칠천 원 가까이 되는 비싼 맥주입니다. 먹어볼게요. 어, 맛있어. 되게 네, 맛있네요. 향도 있고. 샤오롱바오가 나왔어요. 여기 딘타이펑의 가장 대표 메뉴죠. 얘를 많이 보셨죠? 그냥 이렇게 숟가락에 올려서 톡 터뜨리면, 응, 육즙. 네, 조금 식혀서 얘를 국물을 먼저 먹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생강채 조금 올려서 이렇게 먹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대만식 짜장면이에요. 어, 얼마 전에 짠니 투어에서 어, 구현이랑 이용진 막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맛이 어떨지. 면은 약간 그냥 중면 같아요. 소면보단 두꺼운 중면 아시죠? 짜장면 맛이 나요. 짜장면 맛이 나는데 약간 싱거운 짜장면? 그러니까 맛이 진하진 않아요. 근데 담백하고 맛있네요. 맛있어요. 돼지고기 왕만두 나왔어요. 엄청 뜨끈뜨끈하고요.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제 주먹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왕만두보다는 조금 작은 것도 같아요. 어, 뜨거워. 엄청 뜨거워요. 속에는 육즙이 좀 약간 있고요. 딱 돼지고기만 들었어요. 이건 한 입 먹어볼게요. 간장을 조금 찍어서 육즙! <laughs> 근데 맛이 약간 호빵? <laughs> 맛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샤오마이 나왔어요. 여기 위에 새우가 올라간 밑에는 돼지고기가 있어요. 맛은 밑에는 거의 샤오롱바오랑 비슷한 맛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새우랑 같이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 금액이 구백육십이 점 오 대만 달러, 약 사만 원 정도 나왔죠. 비싸긴 하네요. 네, 여기는 대만 로컬 가정식 맛집 진천미입니다. 작년에 왔을 때 한번 먹어보고 두부튀김이 너무 맛있어서 한번 더 찾게 됐어요. 네, 원래는 대기가 조금 있는데 오늘은 대기가 없어요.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두 개가 있어요. 바로 붙어서.
네, 저기가 일 호점, 여기가 이 호점이에요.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저희가 저번에 와서 먹어봤거든요. 튀김 생두부 두 개랑 오이, 오이김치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흰밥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도전해보는데 탕수육 한번 시켜봤어요. 어떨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맥주. 맥주 한 병 시켰는데요. 어제 딘타이펑하고 가격이 거의 절반 가격이죠. 그래서 벌써 맥주를 던져주고 가셨고요. 오이김치까지 나왔습니다. 네, 가격으로, 한국 가격으로 따지면 맥주는 삼천 원, 오이김치는 천육백 원 정도예요. 튀김 생두부가 나왔고요. 얘는 워낙 유명해서요. 요즘에는 속에가 보면 치즈 같아요. 근데 정말 먹으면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진짜 맛있어요. 이 겉에는 약간 보이는 것처럼 이런 구워진 식감이 있거든요. 근데 속에는 진짜 부드러운 순두부보다 더 부드러워요. 그리고 요 간장이 맛있어요. 대만 오시면 이거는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탕수육이 나왔는데요. 굉장히 달달해요. 달콤하고 닭강정 같은 맛이에요. 냄새도 거의 뭐 깐풍기 같은 냄새 나거든요. 근데 맛은 거의 닭강정 엄청 달아요. 좀 단 거 싫어하시면은 입맛에 안 맞으실 것 같아요.
다 먹었어요. 클리어했습니다. 이제는 얘가 좀 남았어요. 얘가 너무 달아가지고 처음에 먹으면 맛있는데 많이 먹기가 힘들어요. 아마 어린 친구들이 있으면은 괜찮긴 하겠지만 이것만 가지고 먹기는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무리.
오늘 저녁은 훠궈를 먹기 위해서 호텔 앞에 있는 훠궈집에 왔습니다. 이거 블로그 리뷰에서도 전혀 찾아볼 수 없었던 현지 훠궈집이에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두 명이 오면은 미드, 네, 스몰로 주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두 가지 다 나오는 걸로. 티비에서 많이 봤는데 얘는 홍탕. 이렇게 안에 두부랑 오리 간 이런 거 있죠. 들어있고요. 얘는 백탕. 정말 하얗게 맑은. 저희 둘 다 오리지널 훠궈 처음이어서 지금 엄청 쫄았어요. <laughs> 저희가 먹어보고 솔직한 리뷰 남겨볼게요. 간장이고요. 이거는 식초. 그리고 이거는 참기름인가? 그리고 여기 원래는 파, 고추, 다진 마늘. 그러니까 마늘인데 다진 것보단 거의 즙이에요. 마늘즙. 간장이랑 식초랑 요거를 조금씩 다 비율 맞게 섞어서 먹으면 맛있다 하더라고요. 추가로 주문한 메뉴들이 다 나왔는데 역시 대륙의 습해예요. 지금 입이 안 다물어졌어요. 양배추 주문했는데 이만큼을 삼천 원. 그리고 소고기. 그래서 양 너무 많죠. 이게 지금 얼마냐면 이게 한 만 이천 원. 그리고 이거 옥수수. 그리고 버섯. 그리고 이건 유탕면으로 마지막에 면 먹으려고 주문했습니다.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 저 옥수수 너무 좋아해서 옥수수는 일단 담가 놓겠습니다. 그리고 육수를 내기 위해서 버섯도 넣고. 뭐 모르긴 몰라도 우리나라 샤브샤브 먹을 때랑 비슷하겠죠? 일단 제가 홍탕을 국물 맛을 보겠습니다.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해서. 오, 진짜 정신 번쩍 들게 맵고요.
매워?
전 진짜 매운 거 잘 먹거든요. 와, 매워요. 매운데요. 얘는 약간 어떤 매운맛이냐면 후추가 되게 강력하게 막 이 되게 막 확 때리는 그런 맛인데 음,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네요. 근데 저도 한국에서 얼마 전에 훠궈 한번 먹어보고 왔거든요. 거기서 한국에서 먹어봤던 그런 맛은 절대 아니에요. 훨씬 맛있긴 해요. 그리고 백탕, 백탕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백탕도 제가 아까 살짝 먹어봤는데 진한 육수 맛이 있더라고요. 제가 만들어 온 소스에 뭐 고기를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마무리를 했는데요. 가지고 온 거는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는데
와, 홍탕 거의 못 먹었어요. 이거 그냥 자기가 혼자 쫀 거고요. 처음에 한 입 먹었을 때, 두 입 먹었을 때 괜찮았는데 점점 입안이 마비되면서, 그리고 이게 점점 쫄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짠맛에 좀 약한, 약한데 이게 맵고 짜고 하니까 어, 정말 힘들게 겨우겨우 백탕이 씻어서 먹었어요. <laughs> 저 완전 굴욕이에요. 저 원래 이러지 않는데. 어, 백탕은 뭐 맛있게 괜찮게 먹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사람 입맛엔 우리나라 샤브샤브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맛있는 경험, 재밌는 경험 전했습니다.
저희가 저녁 먹으러 온 곳은 캐시시티라는 샤브샤브 집인데요. 왔는데 이렇게 문이 닫혀 있어요. 네, 이제 당황하지 말고 이쪽에 보시면은 유월 육일부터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다고 써있죠? 한 열 발자국 정도 오시면은 이렇게 가게가 문을 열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대기줄이 어마어마하죠. 아무래도 현지 분들께서 가족 단위의 외식을 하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넓게 자리들이 되게 많은데 아직 여섯 시도 안 되는데 사람들이 가득가득한 거 보니 맛집인 것 같아요.
소스를 제조하겠습니다. 파를 파, 그리고 마늘 한 스푼, 고추. 이거 넣어도 돼요? 이건 간무예요. 간무. 딱 봐도 그쵸? 네, 이렇게 제조를 해봤습니다. 맛이 약하면 와서 또 하도록 하죠. 여기 지금 보면요, 아이스크림, 막 음료수 막 난리 났어요. 다 먹을 수 있어요. 주문한 메뉴가 나왔는데요. 메뉴가 두 종류 있어요. A랑 B가. 근데 이거 하나도 모르겠죠. 그래서 English 메뉴판을 요청했더니 English 메뉴뿐 아니라 한글도 다 있어요. 또 A는 보면은 야채와 고기 비율이 그냥 원래대로인 거고요. 이게 A 세트예요. 그래서 야채, 채소가 좀 많죠. 그리고 B 세트는요, 야채를 좀 줄이면서 고기를 추가하는 거래요. 육십 퍼센트. 그래서 보면은 B 세트는 좀 채소가 적죠. 그래서 이제 육류파인 사람은 저걸로 주문하고, 그리고 모든 메뉴를 주문했을 때, 그러니까 밥이나 면, 라면, 쌀국수, 계란 중에 한 가지 선택할 수 있대요. 그래서 저는 이거 라면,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일반 면 선택해봤고요. 그리고 저희 앞에 앉아 계신 친절한 분이 알려주셔서 여기 밑에 이걸 돌려서 이제 파워를 넣으면 얘가 끓어요. 재료들을 넣어서 육수를 좀 내고 있다가 고기가 오면 이제 샤브샤브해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한 세트에서 얼마냐? 이백오십 달러.
이백오십 달러니까는 약 만 원.
만 원.
너무 괜찮죠? 이렇게 일 인 샤브고요. 저희가 어제 훠궈를 먹으러 갔다가 맛있긴 했지만 조금 실패했잖아요. 훠궈가 두려우신 분들은 여기 너무 좋아요. A 세트, 아까 채소가 좀 많이 고기 반반 나오는 걸로요. 양으로 주문했어요. 양고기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고기가 확실히 양이 적죠? 이 세트는 어, 진짜 많죠? 고기를 익혀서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무지 잘 끓고 있고요. 아, 제가 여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대만에서 막 훠궈집 오시면 저녁에 거의 한 오백 대만 달러 해가지고 막 뷔페 가시잖아요. 여기 저희는 강추합니다, 진짜. 절반 가격으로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소스 제가 제조한 거 제 입맛에는 맞아요. 음, 맛있어요. 냄새 없고요. 저는 양 냄새 좀 나도 잘 먹거든요. 양 냄새 거의 없고요. 힘줄 같은 것도 조금 씹히면서 식감도 있고 맛있네요.
식사 완료했어요. 이쪽도 다 끝냈고 이쪽도 마무리 했습니다.